주식을 쉽게 하자 세력버스입니다. TS트릴리온 매매 중이신 분들 생각보다 많죠. 굉장히 강한 기업인데 왜 강하냐면 최근에 최대주주 변경이 되었고 경영권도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새로 앉은 사람들이 자산 재평가를 실시를 했는데, 자, 토지 세 곳에 자산을 재평가를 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장부가액에서 얼마나 높게 나오냐에 따라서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장부가의 재평가를 통해 주가가 상승하는 흐름 이렇게 나타나는 건데, 이번에 나왔던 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 자, 제가 문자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렸는데 지금 수익률이 삼십구 점 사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TS트릴리온 제가 이 자리에서 얼마에 천삼백이십오 원에 매수 리딩을 드렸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구독자분들은 이 정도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평단은 어디신가요? 여기서 혹시나 가지고 있었다면 여러분들은 레전드, 그죠? 벌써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버시고 계실 텐데, TS트릴리온은 우리가 TS샴푸로 많이 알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탈모 이슈에 주가가 강세를 많이 띠던 기업인데 요번에는 재료가 조금 독특하더라, 그죠? 독특한 재료로 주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어디까지 주가가 오를지 여러분들 감이 오십니까? 이미 경영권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 기업이 다시 올라간다 해서 얼마나 오를까요? 그죠? 매도 타점 잡기가 어려운 자리인 거는 확실합니다. 제가 만든 인공지능 타점 지표가 뭐냐면 매수할 곳을 알려주면 매도할 곳도 알려주게 돼요. 그래서 과거에 여기서 사라고 했으면 여기, 여기, 여기서 팔아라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을 잡아주는데, TS트릴리온도 주가가 오르고 나서 인공지능이 바라봤을 때 매도를 해야 되는 타점이다 라고 생각이 되면은 이렇게 파란색 화살표로 매도 신호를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은 이 신호만 믿고 매매를 해나가면은 수익을 충분히 얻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게 커다란 상승 추세라 했을 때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기업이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실 건가요? 저라면 여기서 사서 팔고 다시 사요. 그래서 다시 올라가서 추세 상단에 닿았을 때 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저는 매매를 강력하게 권해드리는 편이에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매하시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수익을 줄 때는 팔고 다시 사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강구를 하셔야지 손실은 줄이고 수익은 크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만든 인공지능 타점 지표 요거 현재는 구독자 이천 명 돌파 기념으로 구독자 인증 이벤트로 나눠드리고 있어요. 원래 안 나눠드리던 건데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이사일 공구팔팔 제 번호로 지표라고 써서 문자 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오백 분께 이 지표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설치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세력 차트 설정 문의는 지표라고 문자 주시면 되고, TS트릴리온 이번에 고점에 어디서 팔아야 될지 문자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종목명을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요런 종목들 제가 수익을 요만큼씩 내고 있는데 이거 보시면 매입 단가하고 이전의 방송, 세력버스 채널에 방송 찾아보시면은 이거 사라고 했을 때 평단입니다. 제가 분명 사라고 했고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는데, 제가 드리는 리딩 종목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버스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는데, 실제로 제가 구독자분들과 이 버스라고 보내주신 분들과 어떠한 수익을 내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삼부토건이 우크라이나 이슈로 주가가 무려 삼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거 보셨나요? 자, 여기서 세력의 타점이 올라가기 직전에 떴었어요. 올라가기 삼 일 전에, 이슈가 터지기도 전에 이미 세력은 매집을 마무리를 지으면서 주가를 올리기 시작했고, 이러한 상승 구간을 통해서 주가를 삼백 퍼센트나 올려서 수익을 챙겨간 것이었죠. 저는 우크라이나 재건 소식 나오기 전에 이거는 세력이 진짜 강한 것 같다, 최소 두 배 이상 갈 기업이라고 생각이 돼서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렸다는 거 믿기시나요? 자, 제가 문자 전송 내역을 불러왔습니다. 발송일자가 오월 십육일 열두 시예요. 열두 시가 되면은 점심시간대죠. 점심시간에 참여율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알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열두 시가 되면, 매일 열두 시가 되면 문자를 한 통씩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지금 내용이 그날에 가장 세력이 강할 것 같은 기업을 보내드리고 있는 건데, 지금 이 번호가 위에 있는 번호와 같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를 세력 버스라고 저장을 해주시면 스팸과 분리되게 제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내용을 보시면 삼부토건을 매수가 천사십 원에 세력의 형태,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의 이력을 통해서 구독자분들께 목표가 삼천오백 원까지 보시라고 하면서 비중을 담아서, 자, 사랑을 담아, 그리고 재료까지 선별을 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주가가 제가 매수 타점으로부터 목표가까지 구독자분들이 얼만큼의 수익을 내셨냐면 무려 이백삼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내셨더라고요. 이렇게 문자를 받으려면 위에 있는 번호로 버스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버스라고 온 번호들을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요. 단순히 제가 방송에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으라고 문자 보냈다 그러니까 못 믿으시는 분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구독자분한테 진짜 매매했는지 인증해달라고 했거든요. 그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유월 이십일 화요일 날, 안녕하세요, 세력버스 유튜버 땡땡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물어봤더니 네, 버스님 덕분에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넣었는데 진작에 버스님 따라서 주식할 걸 그랬어요 하고 왔습니다. 어, 감사하게도 이렇게 감사 인사를 전해주셨는데 매수 매도 타점 지켜주신 분이 사실 잘한 거예요. 제가 아무리 좋은 종목을 드려도 저를 믿지 않으면 좋은 종목 드리면 뭐합니까? 그죠? 저를 믿어주시고 어렵게 모은 목돈 천만 원을 다 넣었대요. 작은 돈 아닙니다. 천만 원만 투자해도 일 년 동안 먹고 살 만큼 수익 내시는 분도 많아요. 자, 아가타님, 제가 유튜브에 그 자랑을 해도 되냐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감사하게도 이렇게 매매 내역을 보내주셨어요. 삼부토건 이천삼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유월 십구일 날 이백삼십오 점 구 퍼센트의 수익을 내셨다. 그죠? 아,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 나는 거 처음이에요. 너무 감사하고 버스님 채널 알려줘서 어려운 시기에 다들 힘냈으면 좋겠다. 친구분들한테도 채널 소개를 해주셨답니다. 여러분들도 제 채널 소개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소문 많이 내주세요. 이렇게 하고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리겠다 약속을 드리면서 이제 열두 시만 기다리겠다 라고 하십니다. 제가 이렇게 큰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한 종목만 드린 게 아닙니다. 몇 개 좀 자랑을 하자면 오월 십팔일 열두 시에는 아이크래프트라는 종목을 드리면서 무려 칠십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고, 유월 이일 열두 시에는 제가 사백오십오 분께 토니모리를 드려가지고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디티엔씨 유월 십오일 열두 시에 드려서 무려 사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내역들 차트 살펴보면은 어마어마한 차트가 보이는데, 자, 세력의 타점이 딱 등장을 하고 제가 열두 시에 문자를 쏴드렸더니 무려 삼 일 만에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드렸는데, 지금도 디티엔씨는 세력이 빠져나간 것 같지가 않아요. 그죠? 아이크래프트도 제가 언제 드렸나요? 오월 십팔일 날 리딩을 드려가지고, 자, 유월 십삼일 날 목표가 오천 원을 달성을 하면서 무려 사십 퍼센트 수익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토니모리를 제가 유월 이일 날 열두 시에 드렸는데 목표가가 칠천 원이에요. 아직 더 올라가야 되는데 세력이 이탈하지 않았죠. 충분히 가능해 보이죠, 여러분들도. 그래서 토니모리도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문자를 쏘는 이유는 이렇게 다이아몬드 표시 있죠. 이게 세력 신호라는 건데 제 채널 이름이 뭔가요? 바로 세력 버스입니다. 저는 세력을 연구하고 패턴을 연구하기 때문에 세력이 주가를 올리려고 매집하는 기업을 저격수처럼 찾아내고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버스라고 적어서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사이사일 공구팔팔, 지금 보시는 영상 십 초만 멈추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버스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세요. 토니모리 지금 노란색 타점들 이후에 돈 벌기 얼마나 쉽게 올랐습니까? 이런 타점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